안녕하세요. 송포서예원입니다. 배우자 명심보감 이번 시간에는 효행편 2문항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2문항, 두 번째 문항. 아들자 가로할 효도요. 아들자 어조사지 일사 섬길사 어버이친 있기야 거주할 거 고척 이를치 다할치 거기 공경경 기를양 고척 다할치 거기 즐거울락 병들병 고척 다할치 거기 근심우 조상상 고척 다할치 거기 슬풀에 제사제 고척 다할치 거기 엄할엄이니라. 자활 효자지 사치냐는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부모님에게 사친, 부모님을 섬기는 효자가 부모님을 섬기는 대해서는 거척치기 경하고 살아 계실 때는 공경함을 다하고 양측치기 낙이라. 부모를 봉양할 때는 즐겁게 즐거움을 다하고 병척치기 우하라. 병들어 아프실 때는 근심 걱정을 다 해라 이러냐. 근심 걱정을 다 해라. 병이 났으니까. 상척치기 애하고 돌아가실 때, 돌아가신 후에는 슬퍼함을 다 해라 이런 이야기야. 다 해라. 돌아가신 조상은 상을 당했으면은 슬퍼하는 것을 다 해라 이런 이야기야. 제척치기 엄이니라. 제사를 지낼 때는 엄숙함을 다 해라 이렇게 하는 얘기야. 자, 공자가 부모에게 효도를 함에 있어서는 거척치기 경하고 살아 계실 때는 공경함을 다하고 양척치기 봉양할 때는 즐겁게 해줌을 다하고 병척치기 우하라. 병이 들어서 계실 때는 근심하는 거, 근심을 다해라 이러네. 돌아가신 후에는 슬픔을 다해라. 제사를 지낼 때는 엄함을 다해라. 다해라. 엄하게 제사를 지내라 이런 이야기. 이렇게 다섯 가지를 다 해야 된다. 그래야 효자가 하는 의무다 이런 이야기. 효자가 해야 할 일이다 이런 이야기. 이렇게 공부해 보세요. 감사합니다.